계속 카메라 의식하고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어떻게 방금
토미카.
응, 토미카.
우와. 이건 어 이거 팔, 이, 이쪽에서부터 읽어야 해.
이십팔,
팔십이.
팔십이,
팔십이. 토미카 버스 두 대가 세워져 있어요. 그쵸?
네.
검은 색깔 버스인데요. 이 버스는 어디 가는 걸까요? 어디 가요, 기사님?
어린이집.
아, 맞아요. 기사님은, 꼬마 기사님은 어디 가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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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? 맞다. 기사님이 없.
마트요? 준비! 우와, 슝! 슝 해볼까? 우와. 오, 오, 오.
어이? 가까이.
오이? 오이?